음, 구 강의 사 번. 이거 공부할 거 많다. 특히 어법. 진짜 중요한 거 많으니까 잘 보자. 일단 <clears throat> it이 가짜 주어고 이 that절이 진주어야. 그러니까 이게 앞에 콤마가 있는 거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없다고 봐야 돼. 오히려 which로 바꾸면 틀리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서 어, 이 대신에 나와야 된다는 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that절이 주어니까 that절이 말을 할 수는 없어. 말해지는 거지. 그래서 수동태가 되겠지. 오케이? 음. 그 다음 that절이 뭐냐 하면 global warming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위협이 되지만 할 때 뭐뭐 하지만 이라는 의미로 접속사 while이 쓰인 거야. 뭐 though 같은 걸로 바꿀 수도 있다. during은 절대 안 돼. 좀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이건 안 된다. 어, 절대 안 되고. 두 번째는 여기에 where. 이 where는 완벽한 문장 앞에 있는 지역을 꾸며주는 거지. 어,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설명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where이 나와줘야 되고 뒤에 문장이 완벽하다. 그래서 얘는 역시 마찬가지로 in이나 at which 같은 것들로는 바꿀 수 있겠으나 그냥 which로는 절대 바꿀 수 없다는 거 기억하고. 그 다음에 서술형으로 나올 수 나올 만한 문제가 뭐냐면 이게 그거잖아. 결국에는 global warming으로 인해서 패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승자도 있다. 그 승자의 예시가 누가 나왔어? 러시아가 나왔잖아. 그치? 러시아는 지구 온난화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gains가 있는데 이 gains가 뭔지 쓰시오라고 할 수 있어. 그지? gains가 뭔지 한국 이게 영어로 쓰라고 안 나올 거고 아마 한국어로 써 나올 텐데 그건 이 내용을 요약하면 되겠지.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 요걸 이제 세 개를 요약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네, 요거. 음. 어, 북극의 ice 얼음이 쇠퇴해가지고 이제, 이제 에너지가 매장되어 있는 것들을 쓸 수 있게 된 거. 어, 그리고 그 ice bound port는 뭐였어? 얼음으로 묶여있던 항구가 이제 열려져 가지고 이제 항해할 수 있는 거. 세 번째는 시베리아의 너무 혹한, 가혹한 그런 환경을 좀 약화시킬 수 있는 거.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해석할 수 있도록 혹시 이 부분에 지금 내가 내용을 모르거나 단어를 모르면 다시 꼼꼼히 보고 넘어가 줘야 돼. 알겠어? 그래서 이 gain이 가리키는 게 뭔지 세 개 쓰시오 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법이야. 여기는 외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꼭 외우자. 이건 일단 수동태, damage. 희망이 damage를 받은 거니까 수동태. 그 다음에 by what happened까지. 이건 다 외워놔. 중요하다. 이렇게 여기 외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 when은 관계 부사. 이천십을 꾸며주는 관계 부사. 그러니까 뒤에 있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돼. 이것도 in which는 가능하다. 이천십 년 at which는 좀 이상하지만 예, in which는 가능하고 그냥 which는 안 되고. 자, 그 다음 여기도 중요한데 봐봐. 이 when절의 주어가 forest fires야. 됐어? 그럼 이렇게 묶거나 이렇게 묶어. 그리고 fa, destroyed가 동사야. 빨리 묶어놔라. 안 묶으면 뒤진다.
여기가 이게 딱 보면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기 때문에 얘랑은 상관이 없는 거야. 그 during 뒤에 명사가 이렇게 나온 거지. heat, heat라는 명사가. 그치? 근데 이거를 언뜻 보면 얘를 while로 바꿔놓으면 여기가 주어, 이렇게 동사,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시험에 나오면 확실하게 공부하지 않고 나오면 이게 while인지 도, during인지 헷갈리고 동사가 있기 때문에 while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근데 그게 아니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묶어야 돼. 묶고 얘가 동사는 여기서 열리는 거야. 이 fires에서 걸리는 거야. 불이 전체 마을을 파괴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묶이는 거고 얘는 during과 heat까지는 따로야. 절대 while이 안 돼. 이건 나올 가능성 꽤 있어. 꽤 높아. 절대 안 된다, while이. 음. 다시 이렇게 묶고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일 번, killed가 이 번, left가 삼 번, enveloped가 사 번 이렇게 병렬 구조. 병렬 구조 일, 이, 삼, 사까지 알아놓고. 됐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은 내가 뭐 나올 수 있다 그랬어? 도치 구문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지? 이 부분. 이 부분을 바꾸면 만약에 rarely가 앞으로 나와주면 이걸 이제 rarely 앞으로 뺀 다음에 도치구문 만드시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된다? 동사가 지금 comes니까 일반 동사지. 그래서 이건 do로 받아줘야 돼. does 이렇게 돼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주어는 얘가 climate change short or long 이렇게 되겠지. 이건 버리고 그 다음에 come <clears throat> with out a price tag 이렇게 간다. 이렇게 돼야 돼. 어렵지 않다. 좀만 집중하면 돼. rarely가 앞으로 나오면 얘가 앞으로 나왔으니까 원래는 climate 이걸 하나로 봐. 이렇게 하나로 봐. 하나로 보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부정어가 앞에 나와서 주어 동사 도치가 발생해. 주어 동사 바뀌는 거지. 근데 일반 동사니까 does가 앞에 나온 거고 그 다음에 come 뒤엔 동사 원형. 포인트는 여기 does랑 come 요거다. come은 여기 s지만 여기 s가 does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come에는 붙으면 안 된다. 알겠지? 어, 거기까지 알아두면 되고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볼 때 이 개인이 가리키는 거 한국어로 쓰시오랑 서술형으로 그 다음에 아니면 어법이야. 아니면 어법. 음, 그, 그 두 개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음, 여기까지 보고 끝. 됐나? 어, 오케이, 오케이, 끝.